슬픈 게 아니야. 딸꾹질이 아니라 하품이야. <laughs> 아, 안약 안 샀어. 깜빡했다. 아, 쿠팡으로 대용량 살까? 그냥 한 번에. 여러분 혹시 인공눈물 쓰는 사람 있어? 약간 자기가 쓰는 것 중에 좋다고 생각되는 인공눈물 있어요? 아니야, 인공눈물. 약국 가서 처방? 아, 근데 약국까지 가기도 또. 문과에서 처방받아? 어, 귀찮은데. 귀찮은데. 인공눈물. 인공눈물 안 나오는데? 쿠팡에 안 파나요? 그냥 약국 가서 사야 되나? 아니야. 오, 안 팔아. 귀찮아도 좀 가. 아, 우유가 처방해줘. 나 귀찮아. 우유들이 해줘. 약국 가는 김에 갔다 오라고? 어, 귀찮은데. 어, 나 귀찮은데. <laughs> 네, 다 해줄게. 봐봐, 내 편 들어줘. 왜 한 명밖에 없어. 안과 찍고 약국 가라고? <laughs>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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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마크 소리? <laughs> 이게 어떻게 막 이거 무슨 마크 소리야?